자가늑을 하신 분들이 일상생활이 조금 힘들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자가늑하고 몸을 쓰는 일이 아닌 이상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회복력이 진짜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코 수술하고 이게 숙이거나 그런 것만 아니면 다 괜찮았단 말이에요. 자가늑도 병원에서 그 복대 주신 거를 실밥 풀고 나서도 하시라고 했거든요. 저는 진짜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라는 대로 했고 평상시에 실밥 풀기 전까지는 하루 종일 해야 되고 실밥 풀고 나서는 8시간만 유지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안내문을 주시거든요. 평상시에도 복대를 하고 갔어요. 실밥 풀고 나서는 일상생활 때는 조금 풀렸다가 잘 땐 하고 잤던 것 같아요. 한 3주? 한 달까지는 계속 집에 냅두면서 했던 것 같거든요. 지금도 만지면은 뭐가 이렇게 만져지는데 아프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한 2주차 정도까지는 움직이거나 크게 웃거나 그럴 때는 살짝살짝 통증이 있긴 했지만 그 정도도 못 참을 거면 수술하지 말았어야 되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